아, 우리 그렇다면 내가 요번에 멍타기한테 많이 졌었기 때문에 멍타기한테 이긴 적이 없기 때문에 뭐야. 아, 세상에. 뭐 잘못 눌렸다. 아, 헐. 멍타기 놀러 왔쥬로 바꿔줘야겠어요. 그래도 멍타기가 초구를 잡아가지고, 아니, 내가 멍타기한테, 멍타기가 방송할 때는 겁나 막 센 척 엄청 하거든? 누나 귀엽네 막 이런단 말이야. 어머, 재우! 재우 어서. 우리는 조명이랑 캠빨로 승부한단 말이야. 오, 뭐야? 아이디를 바꿨어? 아이디를 바꿨어? 어머, 벨벨벨님 너무 고맙다, 진짜. 야, 근데 얘는 왜 빵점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옆방. 옆방이라. 민지야, 안녕. 그래. 이니의 10, 저는 40짜리요. 어우, 너무 괜찮네? 너의 뒤에서님 어서오시고요, 안녕. 뭐야, 오늘 좀 다들 좀 늦었다? 안녕하세요. 이거 내가 봤을 때 멍타기? 멍타기 방에서 오셨구나.
유준이야정 골뱅이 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어머, 유준의 하장님 343번째로 팬클럽 됐습니다. 팬아이. 다들 어서오세요.
옆방 하트님 별풍선 282개 감사합니다.
이쁜이게! 어머 세상에.
옆방원.
어머나 세상에. 어머, 나 이쁜이게 받았잖니? 어머. 어머, 율루나 이쁘니까.
율루나 이쁘니까.
아, 어딨냐? 아, 야, 이쁜이게 정도면은 이거 해줘야겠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쁜이게 정도는 리액션 해줘야지. 이게 리액션. 다들 어서와요. 오랜만. 오빠 왜 아프리카 아니야? 오빠 빨리 와. 오빠 빨리 와. 어머, 죄송합니다. 옛날 23, 4년 전에 당구장 여사장님들 담배 입에 물고 어서와라 이랬는데 여기 당구장은 이제 요술봉 들고 어서오세요. 그래요.
싹 조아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네. 다
음료 하나씩 묵어라.
회장님 나이스. 아, 그래? 야, 나는 아무도 저는 후원과 협찬이 없는 그 사장으로서 저는 그냥 제가 사서 써요. 예. 왜 아무도 나를 후원 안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후원을 안 해주더라고.
그래서 전 그냥 큐 사서 써요, 열심히. 도라지 있는데, 아이, 그럼! 혼나러 왔지. 왜냐면은, 내가 맨날 멍타기한테 몇 개를 빨렸어, 이때까지. 한 3,000개 못 빨려. 예, 제가 갖다도 바친 게, 예, 어마무시해요. 예. 예, 제가 지금, 예, 멍타기네 방 열혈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예, 제가 멍타기네 방 열혈이고요. 예. 어머, 이 와중에 내꾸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344번째로 팬클럽이 되었습니다. 페날. 아, 오빠! 빨리 씻고 와. 오빠 지금 바쁘니까, 우리 급하니까 빨리 씻고 와. 나 회장님 자랑해야 되니까. 그러면 89 뱀 뛰겠네. 알지? 이제 나이 들수록 띠로 얘기하는 거. 나는 옛날에 왜 이렇게 자꾸 띠를 얘기하나 그랬는데, 내가 요즘 보니까 띠 얘기하고 있더라고. 어머, 안녕하세요, 언니. 네, 저는 88이에요. 내 당구장 자랑방송이지 뭘. 맨날 딴소리만 하고 당구 얘기는 솔직히 잘 안 해요. 어머, 이게 새네.
K, 피르님 별풍선 88개 감사합니다.
서운해, 서운해. 어머!
온가바이가.
비르님, 345번째로 팬클럽이 되었습니다. 페날. <laughs> 어머, 친구 아이가. 어머, 나랑 친구야 또? 어머, good good. 창원의 86 언니네. 부산 바로 옆. 여기 다 모여있잖니. 나이대 너무 마음에 든다.
HG, 내꼬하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머!
언니 질차 해놨으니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 히히으 키키키키읒 언니 이쁘세요 히히으.
아, 나 또 기분 또, 아. 기분 좋아졌어요. 예, 루돌프 사슴코님 어서오시고요. 아, 샤슴코. 야, 대충 왔다리 갔다리. 내가 지금 기분 좋아서 솔직히 말하면은 쟤 지금 공 치는 거 잘 안 봐. 몰라. 잘 쳤다. 초민이 없어. 월요일날. 짝대기당구 TV는 금토일 월, 화, 오후 5시부터 방송합니다. 오케이. 나 5시부터 10시까지 방송해요, 여러분들. 첫 방이라서 한칸 올라있습니다. 문경님, hi. 아, 나 오늘 어서 오시고. 뭐야? 야! 미쳤다. 오, 잘 쳐, 잘 쳐. 막 그랬어, 안 그랬어? 어? 내가 그래서 뒤집어졌잖아. 막 언니들이랑 수다 떨면서 우리 유리 막 귀엽다 뭐 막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얘가 오늘 왔길래 또 인사하고 공손하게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래 내가 야야 방송에서는 깡패더니 왜 현실에선 찐따냐? 내가 막 이랬단 말이야. <laughs> 그래 놀랬더니 또 아무 말 못하대? 진짜. 야 현실 찐따. 야 또 해봐 해봐 이랬더니 또 찌질이 찌질이. 방송에서는 막 아주 그냥 센 척 거의 깡패? 몽타기 거의 깡패? 내가 또 귀여워가지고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냥 또 공손하게 또 여기 앉아가지고 알지 뭔지. 파카는 원래 좀 공손해. 그냥 방송할 때조차 공손해. 근데 얘는 그 방송할 때는 살짝 깡패다? 근데 여기 당구장 딱 도착하지? 그러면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씨. <laughs> 아, 우리 실장도 와와쭈다! 안녕 찐따! 찌질이 왔어. 응, 안에서만 깡패. 몽타기 3점 쳤네요. 근데 얘처럼 찌질이는 아니야, 아무튼. 왜냐면 난 그냥도 깡패거든. 아, 친하게 지내. 진짜 누가 보면 그런 줄 알잖아. 근데 여러분들 그런 네임 그거는 아니다. 그런 건 아니다. 내가 오해할까봐 얘기하는데 그건 아니야. 진짜 그러다 세게 한번 혼나요, 다들. 그런 이유는 아니었고요. 예. 아, 그런 이유는 아니었고요. 아, 누가 쇼핑몰 이름을 그런 식으로 만들어. 더미유야, 더미유. 더미유. 아, 잘해. 여기서 제일 낮은 구력은 원래 5점도 있었고요. 5점 스타트 하신 분들도 있고, 구력은 상관없고, 시작을 아예 여기서 하셔도 돼요. 전혀 상관없으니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돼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랄까, 어차피 내 돈 주고 치는 그런 마음으로 당구는 편안하게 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게 여자분들한테는 솔직히 당구장에서 주는 혜택도 되게 많고, 여자가 쳤을 때 되게 괜찮은 게 많아요. 웅타이가 조금만 더 내려오면은 피팅 가능. 가능, 가능. 왜냐면 요즘에 이제 남녀 공용으로 내가 같이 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우리 구장은 맞지? 내 구장은 여자 50% 할인. 예약? 맞습니다. 저는 여성을 우대해드려요. 그것도 맞아. 남성 신상도, 와우, 예뻐. 남자 것도 이제 팔지롱. 오시면 치실 분들도 많고요. 오시면 매칭 굉장히 편안하게 잘해드리기 때문에. 오빠가 사는 게 아니고. 그래. 이 와중에 성주 잘 치고 있고요. 이 와중에, 예, 멍타기, 어떡하냐? 야, 다들 멍타기 누가 관심 좀 줘. 멍타기 응원하러 온 사람들 어디 갔냐? <laughs> 50% 할인에 다 혼자 오시기 때문에 매칭은 다 편안하게 돼요. 맞아요, 맞아. 어머, 잘 찾아. 어머, 거기 찾아보면 나랑 비슷하게 생긴 애 있어. 그게 나야. 냐? 다 내 쇼핑몰에 빠졌네. 이 와중에 나 영업 잘하지. 나 어때? 아차차! 맞지, 맞지. 거기에 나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있거든? 근데 야, 그치. 이렇게 살아남아야지. 요새, 왜냐면 당구장이 열심히 문을 닫아가지고 힘들어. 이 와중에 갑자기 내 생각난 김에, 예, 멍타기 화이팅. 한 번 들어왔다, 한 번. 멍타기 화이팅. 으앗, 땀에 빠졌다. 멍타기 4점 치고 저라라고 솔직히 얘기하고 오긴 했는데 진짠가? 이제는 힘든 게 뭔지 까먹음. 자영업자란. 또르르르. 희량이 안녕. 진짜 안녕. 오, 야, 대박. 5점 쳤어. 헐. 야, 35대 4는 안 되네. 난 35대 4를 바랬는데. 아니, 나 다음 판에, 여기가 당구장이어가지고. 그리고 나 오늘 아침부터 일찍 나왔더니 얼굴이 지금 완전 찌들어가지고 지금 작살났거든, 얼굴이. 입술이 없죠, 일단. 그리고 내가 당구장 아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설쳤더니 얼굴이 흘러내렸어요. 그래서 아무튼 경찰도 왔다 가고요. 다들 신고정신 투철해 아주 그냥. 근데 우리는 그 대대 전용구장이라, 그러니까요.
좀 좋지. 언니 말 편히 하세요. 어머, 근데 원래 편히 잘하는데 우리 언니들도 또 있으니까. 아니, 내가 그 영어까지는 못했어. 어, 그래. 맞아, 맞아. 그래서 마음이 조금 넓어지긴 하는데 좀 울컥. 다들 그렇게 안 한다고? 나처럼 안 한다고? 사람이 솔직해야지. 안 그런다고? 나만 그런다고? 나만, 그럴 수 없지. 나만 그런 사람이 될 수 없지. 아, 맞잖아. 그래, 진짜 잘생겼다니까? 오, 경찰 아저씨가 잘생겼어요. 우리 동네에서 아마 유명할 거야, 내가 봤을 때. 그 경찰 아저씨가, 누구랑 싸움이라도 붙여야 되나 싶고, 그럴 때가, 그래, 맞아. 그런 생각이긴 한데, 아, 수갑도 있긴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찾았다. 뭐, 나도 이런 거 있긴 있는데, 어머, 어머. 내 취향 공개. 이거 뭐, 나도 이런 거. 나 이거 끝나면은 멍탁이랑 칠 거거든? 근데 이따가 멍탁이 또 요렇게 얌전히 이렇게 두 손 공손히 모으고 있는 거 꼭 봐봐. 우리 회장님 왔어. 아, 세시말 오빠다. 오빠 안녕. 나? 나 이런 취향. 어때? <laughs> 뭐, 신비로운 거 뭐 좀 있어. 아차차. 아니, 세슈말 오빠 몸은 괜찮아? 아니, 다들 몸은 괜찮아? 근데 난 불가능하다고 봐. 왠 줄 알아? 다들 살짝 나 좀 무서워해가지고. 와우! 야, 멍타. 나랑 쳐. 야, 근데 내가 대답한다 그래서 네가 들을 수 있니? 그건 아닐 거 아니야. 난 안 무서운데. 아니, 그래서 나 돈 안 주고 갈라고? 아니, 선생님들? 선생님들? 이렇게 돈 얘기 나올 때는 급 공손하게 급 존칭을 써야 되는 거 알지? 선생님들, 예, 제가 자영업자로서, 예, 웅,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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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요즘 불경기를 맞고 있는 이유라로서 <laughs> 너무 힘든데, 설마 그냥 가시겠어요? 이제 불쌍한 모드로 가야지, 그럴 때는. 무서운 게 안 통하면, 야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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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살짝 이유라는 이기겠지라는 마인드로 저 갈 생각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맞지? 프로님하고, 뭐, 치면 뭐 될 것 같은가 보지? 그래라, 그래라, 찐따야. <laughs> 그래라, 그래라, 찐다야, 그래라. 될 것 같냐? 아, 저거 빨리 쳐주고 싶은데, 아, 네. 아, 오, 승부욕 있어. 오케이. 맞지? 봉은 언니 쳐야 미션 취소됐으니 억할래. 아, 맞아. 미션 취소됐지. 맞아, 맞아. 우리 만개 미션 회장님이 걸어줬었는데. 콜! 받아. 너, 저거 울면서 가면 어떡하냐? 뭐, 첫판 손풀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또 될 것 같으신가 봐요. 뭐, 첫 판에 뭐 알수 다 뺐으니까 뭐 두 번째 판은 뭐 얼마나 치겠어. 뭐 요런 마인드. 혀가 기네, 멍타기가. 혀가 길어. 이건 진짜 한 500번 정도 놀릴 수 있을 것 같아. 눈물 쏙 뺄 때까지 놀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따가도 나가서 놀려야겠다. 하이요, 촤! 오늘 팬가입 오빠 많이 받았어. 많이 받았어. 아, 요한이 오빠도 화랑 욕이랑 섞어서 하죠. 진짜 땡겨서 요렇게 가거나, 그렇지? 근데 키스가 또 났는데, 있네?
님 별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어머!
그냥 반으로 꾸울 거 혈압 키키키으.
와, 잘못 본 줄. 와! 어머, 여러분들! 우리 회장님이에요. 어머! 나 소름 돋았잖아. 야, 나도 잘못 본 줄. 와! 회장님 최고! 와! 완전 남자다잉! 봤지? 우리 회장님 봤지? 와! 야, 야, 봤지, 봤지? 우리 회장님 봤지? 야, 나 딴방에 자랑해야지. 멍타기한테 자랑해야지. <laughs> 도라지 한 잔 기념으로 한 잔 해야겠다. 아, 오빠, 감사합니다. 야, 싫어요? 도라지? 갑자기 이 와중에 혼자 치킨이요? 아, 예? 오늘 뭐 하나? 치킨 시켰는데, 왜? 왜? 오늘 뭐 해? 뭐 있어? 무슨 날이야?
야, 멍탁이 0.267 쳤대요. 0.267. 예, 아까 이유라보다 못 친 점수거든요. 와, 와, 멍탁이. 여러분들, 멍탁이네 방 식구분들, 예, 멍탁이 여기 점수 보세요. 멍탁이. 그래도 멍탁이 8점 정도 쳤으면 많이 친 거야, 솔직히 말하면. 멍탁이 꼴랑 8점 쳤어. 멍탁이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예, 멍탁이 보시면은, 멍탁이가 24점 친다 그랬, 언니, 멍탁이 개말렸누. 이렇게 말렸누. 아, 멍탁이가 청개빵 도전한대. 어찌 말렸는데, 내가 봤을 때 뭐 한 게임 더 치면 뭐 이길 것 같은지 뭐 어쩐지 모르겠는데 청개빵 친대. 어디 한번 또 보자고.